산출된 번호들은 확률적인 계산이므로 이번 주에는 출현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1112회 제외수 첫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63회부터 최근에까지 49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플러스 39 플러스 49 플러스 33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1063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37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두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63회부터 최근에까지 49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39 플러스 49 플러스 59 플러스 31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1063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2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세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63회부터 최근에까지 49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플러스 69 플러스 보너스볼 플러스 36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1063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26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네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58회부터 최근에까지 54주 연속으로 제외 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19 플러스 39 플러스 49 플러스 59 플러스 69 플러스 플러스 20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 번호입니다. 그럼 1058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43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다섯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55회부터 최근에까지 57주 연속으로 제외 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플러스 49 플러스 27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 번호입니다. 그럼 1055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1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여섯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48회부터 최근에까지 64주 연속으로 제외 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플러스 19 플러스 59 플러스 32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 번호입니다. 그럼 1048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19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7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40회부터 최근회까지 72주 연속으로 제외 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마이너스 49 플러스 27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 번호입니다. 그럼 1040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25번입니다. 제1112회 제외수 마지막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1039회부터 최근회까지 73주 연속으로 제외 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회차 플러스 49 플러스 59 플러스 69 플러스 13의 합계에서 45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 번호입니다. 그럼 1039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 번호는 숙제입니다. 이번 주 제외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출된 번호는 확률적인 계산이므로 이번 주에 출현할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계산해 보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